영국방송, 손흥민이 본모습 찾았다. 솔란키 매디슨 공존 해법 브렌트포드전 현지 해설 분석 총정리. 토트넘 출신 축구 전문가 제이미 오하라가 팬들은 손흥민에게 돌아섰다 라고 황당 주장을 했다. 영국 현지 매체는 동의할 수 없다는 입장이다. 손흥민은 이십일 일 한국 시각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브렌트포드와의 이백이에서 이천이십오 시즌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오 라운드 홈경기에서 선발 출전해 이 도움을 기록, 팀의 삼에서 일 승리를 이끌어냈다. 일에서 일이던 전반 이십팔 분 손흥민은 브레넌 존슨의 역전골을 도운 데 이어 후반 사십 분 제임스 메디슨의 쐐기골까지 어시스트했다. 비난의 시선을 날린 손흥민이다. 그는 지난 십오 일 홈에서 열린 이피엘 사 라운드 아스날과 대결에 풀타임 소화했지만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 못했다. 팀의 영에서 일 패배를 바라봐야 했다. 토트넘은 점유율 육십사 퍼센트를 기록하며 경기를 주도했다. 하지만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지 못했다. 오히려 후반 십구 분 코너킥 위기에서 가브리엘 마갈량이스에게 실점하며 한 골차 패배를 당했다. 이날 결과로 토트넘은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처음으로 아스날전 삼 연패를 기록했다. 아스날전에서 손흥민은 부상에서 돌아온 최전방 공격수 도미닉 솔랑케의 영향으로 왼쪽 측면에서 공격을 이끌었다. 그는 슈팅 일 회, 유효 슈팅 영 회, 기회 창출 일 회, 드리블 돌파 이 회를 기록했다. 고군분투했지만 승리와 연이 닿지 않았다. 손흥민은 십구 일 코번트리 시티와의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시즌 카라바오컵 삼 라운드 맞대결에서도 침묵했다. 후반 중반 교체 출전해 경기 끝까지 뛰었지만 유효 슈팅을 단 한 개도 기록하지 못했다. 토트넘은 가까스로 이에서 일로 승리했다. 영국 매체에선 손흥민이 부진하단 분위기를 형성했고 풋볼팬캐스트는 토트넘의 주장이 바뀔 수도 있다는 이야기까지 내놨다. 그러나 손흥민은 굳건했다. 비난받은 이후 치른 브렌트포드전에서 이 도움을 장렬했다. 하지만 토트넘 출신 오하라는 토트넘 팬들조차 손흥민이 팀을 떠나야 한다고 생각한다 라고 영국 매체 토크스포츠를 통해 이십이 일 주장했다. 오하라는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프로 선수로 활약했다. 토트넘에서 이천오 년 데뷔해 삼십사 경기에 출전했고 여러 팀으로 임대된 후 울버햄튼에서 주전으로 뛰었다. 울버햄튼 소속으로는 오십 경기에 나섰다. 이천십육 년 현역 은퇴 후 오하라는 축구 해설가로 전야했으며 토크스포츠에서 라디오 방송인으로 주로 활동 중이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이피엘에서 열일곱 골 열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했고 이번 시즌 오 경기에서 다섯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다. 그러나 오하라는 손흥민이 부진으로 인해 팬들로부터 신뢰를 크게 받고 있진 못하고 있다는 뉘앙스를 풍겼다.
오하라는 손흥민은 정점을 지났다고 생각한다. 팬들과 모두가 손흥민에게서 돌아섰다. 그는 삼십삼 세다. 이제 수비수를 제치고 나갈 수 있을까? 라고 의문을 표하면서 그는 훌륭한 선수였고 믿기지 않는 선수였다. 하지만 이제 그를 볼 때 경기에서 날카로움과 예리함을 볼 수 있나? 그렇지 않다고 생각한다. 라고 목소리 높였다. 하지만 토트넘 선발 라인업에 손흥민의 이름이 당장 빠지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오하라는 말했다. 그는 지금은 손흥민을 선발 명단에서 뺄 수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보다 나은 선수가 없기 때문이라며 즉, 이제 토트넘이 새로운 왼쪽 윙어를 찾아야 할 타이밍이라고 말했다. 팀토크는 오하라의 발언에 대해 반은 맞고 반은 너무 앞서 나간 이야기라는 반응이다. 매체는 손흥민은 여전히 토트넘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 라며 오하라는 토트넘에 대해 다소 과장하는 경향이 있다. 라고 운을 뗐다. 손흥민이 과거 전성기에 비해 하락세란 것은 동의했다. 팀토크는 손흥민이 삼에서 사 년 전과는 다른 선수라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다. 이천십오 년 여름 이천이백만 파운드, 약 삼백구십일억 원, 저렴한 이적료로 합류한 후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사백십사 경기 백육십사 골을 기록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스물네 골을 기록한 이후로는 뚜렷한 하락세를 보였다. 라고 꼬집었다. 하지만 그러면서도 지난 시즌 해리 케인, 바이에른 뮌헨, 위 이탈로 인한 부담을 짊어지는 상황에서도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열일곱 골을 기록했고 또한 위고 요리스의 이탈로 인해 주장 역할도 맡았다. 예전과 같은 폭발적인 속도와 마무리 능력은 줄었지만 그는 여전히 영리한 선수다. 팀의 젊은 스쿼드에서 리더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라고 설명했다. 이. 사실 난 최고 모습 아니었다. 퇴장 시비 딛고 지로나 격파 오른쪽 화살표 황인범 커리어 첫 챔스 승리. 황인범이 커리어 첫 챔피언스리그 승리에 기쁨을 밝혔다. 페예노르트는 삼 일 오전 한 시 사십오 분 한국 시간 스페인 지로나에 위치한 에스타디 무니시팔 데 몬틸리비에서 열린 이천이십사에서 스물다섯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리그 페이즈 이 라운드에서 지로나에 삼에서 이 승리했다. 황인범이 선발로 나왔다. 황인범은 츠르베나 즈베즈다를 떠나 지로나로 왔다. 레버쿠젠과의 유씨엘 경기에서 지로나 데뷔전을 치른 황인범은 네덜란드 에레디비시에서도 연속 선발 출전했다.
브레다와 데뷔전에서 경기 최우수 선수로 뽑혔고 이주위 팀에 이름을 올렸고 이주위 선수 후보에도 포함됐다. 칭찬이 이어졌다. 브리안 프리스케 감독은 경기 후 황인범 같은 선수는 페예노르트에 필요했다. 안드레아 피를로 같이 쓰고 있다. 고 추켜 세웠다. 페예노르트 핵심 수비수 다비드 한츠코는 황인범이 이곳에서 뛰게 돼 기쁘다. 그의 자질을 볼 수 있다. 마츠와 다른 선수지만 어떤 면에선 같다. 황인범은 수비를 할 수 있고 공격도 가능하다. 그는 공을 편안하게 다룰 줄 안다. 점점 더 나아지길 바란다. 라고 말했다. 지로나전에서 활약이 기대됐다. 황인범이 선발로 나선 가운데 페예노르트는 다비드 로페즈에게 선제 실점을 하며 끌려갔다. 전반 이십삼 분 양겔 에레라 자책골을 유도하며 동점을 만들었고 전반 삼십삼 분 안토니 밀람보 추가골로 역전에 성공했다. 황인범은 퇴장 시비에 내몰렸다. 후반 구 분 무리한 몸싸움으로 주심으로부터 구두 경고를 받았다. 후반 십구 분엔 상대를 향한 백태클로 경고를 받았다. 비디오 판독실에서 레드카드 여부를 확인하기도 했다. 원심이 유지되면서 황인범은 그라운드에서 계속 뛰었다. 후반 이십팔 분 도니 반더 비크에게 실점해 이에서 이가 됐는데 후반 삼십사 분도 지로나 자책골이 나와 페예노르트가 삼에서 이로 앞서갔다. 황인범은 지난 시즌 즈베즈다에서 유씨엘 데뷔를 했는데 승리는 없었다. 페예노르트에 와서 첫 승을 올렸다. 황인범은 나는 최고의 경기력을 펼치지 못했다. 하지만 함께라면 언제나 할 수 있다. 이렇게 강한 정신을 보여준 팀이 자랑스럽다. 유씨엘 첫 승리를 거뒀는데 앞으로 유씨엘에서 계속 승리를 할 수 있기를 바란다. 고 소감을 전했다. 황인범은 대한민국 대표팀에 차출돼 요르단, 이라크 이 연전을 치른다. 에레디비시 두 경기를 치르고 유씨엘에 나서는데 상대는 벤피카다. 삼. 소방수 거론되는데 텐 하흐 목소리 더 커졌다. 난 육 년간 여덟 개의 트로피 올린 감독. 경질설과 함께 자신을 대체할 인물까지 나돌고 있는데 에릭 텐 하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감독은 여전히 연임을 자신했다. 텐 하흐 감독은 삼 일 한국 시간 영국 언론 스카이 스포츠를 통해 우리는 지난 두 시즌 동안 우승할 수 있는 팀이라는 것을 증명했다. 더불어 나 역시 육 년간 여덟 개의 트로피를 얻었다. 여섯 시즌 동안 항상 트로피가 내 옆에 있었다. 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수위가 높아지고 있는 경질설에 대한 답으로 보인다. 텐 하흐 감독은 새 시즌 초반인데 벼랑 끝에 내몰리고 있다.
개막 후 치른 육 번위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삼 패 승점 칠 점으로 부진하다. 스무 개 팀 중 십삼 위로 출발이 더디다. 안방에서 치욕적인 패배를 당한 게 아주 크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지난달 삼십 일 토트넘 홋스퍼를 홈으로 불러놓고 영에서 삼으로 크게 패했다. 토트넘 에이스인 손흥민이 부상으로 결장해 전력상 우위를 점할 수도 있던 상황에서도 공수 무기력한 모습으로 대패를 당했다. 텐하흐 감독을 계속해서 믿어야 할지 의구심이 커졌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지휘봉을 잡고 늘 불안정한 흐름을 보여왔다. 부임 첫 해에는 순위 상승 가능성을 보여줬으나 지난 시즌 중위권으로 마치면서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당시 여론이라면 즉각 경질이 유력했으나 시즌 막바지 영국 축구협회 에프에이 컵 우승을 차지하면서 고위층을 납득시켰다. 텐하흐 감독은 올 시즌을 앞두고 재계약을 체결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텐하흐 감독을 대체할 만한 카드가 없다고 판단한 듯 계약 연장으로 확실하게 힘을 실어줬다. 그래서 올 시즌 기대감이 상당했는데 개막전 승리 분위기를 이어가지 못하고 주춤하면서 이제는 신뢰를 거둔 모습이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적합한 시기를 살피는 단계에 접어들었다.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는 텐하흐 감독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계속 맡을 전망이다. 우리가 파악한 바에 따르면 다가오는 주중 유로파리그 포르투전과 프리미어리그 에스턴 빌라 전에 집중하고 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다. 라고 보도했다. 텐하흐 감독을 경질하고 소방수로 맡길 인물도 드러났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출신으로 올 시즌 코치를 수행하고 있는 루이트 판 니스텔루이가 지휘봉을 이어받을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다. 텐하흐 감독도 다급한지 목소리를 높였다. 경질설이 도는 상황에 불안하지 않다. 며 우리는 협동하고 있다. 이미 내 거취는 지난 여름 구단주 및 수뇌부와 이야기를 나눴다. 과도기에는 이런 어수선한 상황이 발생한다는 걸 이미 알고 있다. 라고 밝혔다. 텐하흐 감독은 고위층의 지지를 항상 강조한다. 지난달에도 우리는 모두 한 배를 탔다. 맨유 구단주, 스태프, 선수들이 함께 말이다. 경질될 걱정은 안 한다. 고 말했다.